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분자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분자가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이제 점점 발전돼 가는 이제 이론들인데요. 제일 처음에 우리 학생들이 배우게 되는 건 루이스 전자 점식입니다. 그리고 그 점들을 선으로 이은 구조식, 그 다음에 전자쌍들의 반발을 이용한 전자 VSEPR 전자, 그 다음에 atomic orbital, 그 다음에 혼성 오비탈, 그 다음에 molecular orbital, 분자 오비탈이죠. 그 다음에 결정자 이론입니다. 실제로 이제 molecular orbital부터는 대학교 과정이죠. 하지만 이제 올림피아드에도 요즘에 MO가 나오고요. 최근에는 이제 결정자 이론도 나옵니다. 그러면 구조식 그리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수소 같은 경우는 곱하기 2를 해주고요. 나머지 원자들은 곱하기 8을 합니다. 물론 이제 베릴륨과 붕소는 제외죠. 그 다음에 시그마 최외곽 전자수, 각 원자들의 최외곽 전자수의 합이죠. 그 다음에 그렇게 빼주면 공유 전자수가 나오고요. 이 공유 전자수를 2로 나누면 결합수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비공유 전자수는 어떻게 구하냐면 시그마 최외곽 전자수에서 공유 전자수를 빼주면 비공유 전자수가 나옵니다. 그 다음 꼭 우리가 지켜야 될 게 하나가 있는데 수소는 무조건 단일 결합을 형성해 주셔야 되고요. 산소가 단일 결합된 경우는 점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점을 찍고 꼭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를 써줍니다. 마이너스를 이렇게 써주게 되겠죠. 그 다음에 산소가 이중결합을 형성하는 경우는 점을 하나, 둘, 셋, 네 개 찍으시면 됩니다. 이것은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먼저 CH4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CH4는 메테인으로서 LNG의 주 원료가 되죠. 자, 보시면 수소 원자가 4개 있습니다. 그래서 4개고 수소는 곱하기 2를 해주시고요. 탄소는 1개 있습니다. 곱하기 8을 해줍니다. 얘다가 탄소는 최외곽 전자수가 4개죠. 그 다음에 수소는 최외곽 전자수 1개인데 총 4개의 수소 원자가 있겠죠. 그러면 총 공유 전자수는 8이 되고요. 얘를 2로 나누면 결합수는 4가 됩니다. 자, 그럼 그려봅시다. 총 결합이 4개죠. 그러면 이렇게 홀로 있는 탄소가 중심원소가 되고요. 탄소에다가 이렇게 수소 하나, 또 수소 하나, 수소 수소 하나, 마지막으로 이렇게 수소 하나를 그려주면 전부 다 CH4가 형성됩니다. 두 번째로는 CO2입니다. 총 3개의 원자가 있죠. 그래서 3 곱하기 8을 해주고요. 탄소는 최외각 전자수가 4개, 산소는 두 원자가 있는데 최외각 전자수가 6개가 되죠. 해주면 공유 전자수는 8이 되고요. 2로 나누면 결합수는 총 4가 됩니다. 그리고 총 이렇게 16개가 있는데 최외각 전자수의 합이, 거기다가 공유 전자수를 빼면 비공유 전자수가 총 8개가 됩니다. 탄소가 중심원소로서 총 결합 4개니까 하나, 둘 이렇게 산소 붙여주고 반대편에 대칭적으로 이중 결합 형성한 뒤에 산소를 붙여주면 됩니다. 거기다가 이제 점을 찍어야 되죠. 비공전자수를. 비공전자수 총 몇 개죠? 8개입니다. 이쪽에 이중 결합한 산소는 점을 4개 찍죠. 하나, 둘, 셋, 넷. 이쪽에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됩니다.